스킨 부럽지? 춤도 씨발 존나 이뻐고요. 아!
My name's Blurry Face and I care what you think. My name's Blurry Face and
오!
From the darkest depths of deep space, mystery is on a collision course with danger. The world will never be the same.
와우!
Bring
거의 어벤져스급! Oh my god!
아, 어벤져스들이 뺏겼다.
오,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존나 멋있어! Battle pass 보자, battle pass 스킨. 와, 곡괭이? 가방? 와, 글라이더? 와, 스킨 존나 이뻐요. 와, 포코 사관! 팝콘! 와, 씨발, 존나 멋있어! 존나 멋있어, 씨발! 이건 사야 돼! 이건 사야 돼, 이건 사야 돼! 아, 말이 안 돼. 와, 와, 스킨 봐. 조이. 번개 스카이다이빙? 아, 왜 이러냐, 포트나이트. 와! 이쯤 나왔어, 이쯤! <laughs> 망치쯤 나왔어! 와, 하트. 실화야? 왜 이래? 뭐야, 이거 원더우먼이야? 와, 뭐 스킨 다 이렇게 이쁘냐? 아, 글라이더 봐봐. 진짜 이걸 어떻게 안 사요, 이거를? 유성? 와, 존내 멋있어. 뭐야, 이거. 뭐야, 와.
너 뭔데 잘생겼어, 씨. 잠깐만, 이 춤 뭘까? 나 이 춤 너무 기대돼. 이 춤 뭘까? 이 춤 뭘까? 이 춤 뭘까? <laughs> 와. 와. 와, 오메가. 야, 이거는, 이걸 어떻게 안 사? 아니, 이걸 어떻게 안 사요? 와. 일단 battle pass 25tier가 단돈 2,800원? 아, battle pass를 사야 돼? 아, 사야지. 오호, battle pass 업그레이드. 이거 안탄 호구 없제?
혹시 지금 눈에 눈물 고임.
눈물 고였어요. 눈물 고였어요. 내가 이 게임을 안 좋아할 수가 없어. 아, 근데 이건 무조건 사야 돼. 이걸 진짜 없으면은, 아, 씨, 아, 진짜 어떡해. 이러면 또 현질해야 되잖아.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 진짜 잠시만요. 아, 진짜 내가 진짜 춤이 안 이뻤으면 아, 그냥 battle pass 게임하면서 어차피 모이니까 그냥 하지 뭐 라고 당연히 생각했겠죠. 그죠? 아, 갑자기 손 존내 떨려. 아, 이걸 써야 돼? 진짜 도현아, 진짜 도현아, 진짜로 이걸 또 월세 내야 돼, 미친놈아. 월세도 내야 돼. 옷도 사 입어야 돼. 밥도 먹어야 돼. 아, 이걸 진짜 도현아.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가자! 가자! 망치춤 어디냐? 가자! 야! 어! 씨발, 딱! 딱 튀어다, 딱 튀어! 가자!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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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이거 흡사 우리가 돈에 충전하기 전 그리고 후의 모습인데.
돼, 된다. 된다. 아. 쇼핑하러 가볼게요.
이걸로 샀다 치자. 대신 옷도 좀 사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함에 머리 박았어요. 떼주면 6만원 감사합니다. 6만. 아니, 저런 소중한 돈으로 제가 게임에 돈이나 지르고 자빠졌고 멍청한 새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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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coughs> 조이로 가겠습니다. 막대사탕, 글라이더. 오, 말이 안 되는데요. 이거 말이 안 되는. 스프레이, 번개, 복고풍 공상과학. 어떤 걸 살까요? 스프레이, 복고풍 공상과학, 번개. 어떤 걸로 할까요? 스프레이 낙찰. 대기화면, 대기화면. 아, 이걸로 가야겠다. 좋네, 큐티 큐티하네. 아야, 가방 매야지. 뭔 소리야. 사탕 배낭 매야지, 사탕 배낭. 춤. 꺼져. 와! 존나 멋있고요. 와. 말이 안 됩니다. 팝콘. 냠냠냠냠냠냠냠. 대분 꼭 있어야 되고. 존나 멋있네 이거. 와, 미쳤다리. 돈 뿌리는 것도 있어야 되고. 이것만 바꾸면 돼, 이것만. 이거 스킨이 왜 이렇게 귀엽지? 어이씨. 왜 이렇게 귀여워요?
기타 쳐, 새끼야, 기타! 이걸 3번을 대부로 바꾸고 4번을 팝콘 뜯는 걸로. 팝콘 있어, 팝콘! 팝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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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 팝콘, 팝콘, 팝콘을 먹으러 갑시다. 와! 와! 새로운 기능 이런 게 딱히 없나? 뭔가 그냥 다 바꾼 것 같네. 와, 얘 뭘 줄지 잠가놨어. 말이 돼요? 이거 뭐야? 스킨이야, 스킨! 블록버스터 도전. 무조건 먹어야 돼, 이거. 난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죽어도 여한이 없어. 사랑해요, 에픽게임즈. 사랑해요. 연애가 줄게. 사랑해요, 김치. 사랑해요. 사랑해요. 또 있지? I love kimchi. I love 불고기. I love bibimbap. Thanks. 와, 야, 스킨 부럽지, 스킨 부럽지, 스킨 부럽지, 스킨 부럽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스킨 부럽지, 형. 스킨 부럽지? 숨도 씨발 존나 이빠고요. 아! 와, 도대체 아니, 쓰리님 3,000원 감사합니다.
Feel just like a rock star.